인투가 가는 곳에 맛집이 있다. 인투TV 대놓고 피피엘. 제 왼쪽에 있는 기자가 강력 추천을 해서 <laughs> 갔던 집인데 어떤 집인가요?
네, 반주 이종선 선생이고요. 연수구 선학동 인근에 있는 이제 이십일 세기 홍성 한우식당이라는 곳인데 점심에 이제 한우 내장탕을 먹어봤는데 그 맛이 깜짝 놀라서 본 메인 메뉴도 정말 탁월하지 않을까 싶어서 한번 가봤습니다.
아, 홍성한우.
예, 예, 예.
진짜 홍성 건가요?
매일 정육점에서 공수하시는 걸로 알고 있어요.
아, 정육식당이더라고요. 일단 내장탕에 꽂혀서 고기를 맛봐야 했기에 갔던 집 이십일 세기 홍성한우 들어가 보겠습니다.
예, 맞습니다.
꼭 이십일 세기를 붙여야지 검색이 되죠.
그렇죠.
예, 검색을 할 때 이십일 세기 홍성한우 식당 이렇게 다 쳐야 검색이 되더라고요.
예. 맞아요. 예. 메뉴 나오죠? 가격이 뭐 이렇게 나름 저렴한 편입니다. 소 기름으로 달궈주고요. 저희는 일단 전날 등심을 위주로 먹었죠.
예.
예, 된장찌개도 푸짐하게 나오고 두부 송송.
그러니까 사실 소 잡는 날은 정해져 있어요, 지역별로.
예.
근데 저기서 언제 어, 어느 도축장에서 소를 갖고 오는지 잘 모르겠는데,
예.
목요일이나 금요일에 잡으신다고 하시더라고요.
예, 아마 목요일일 겁니다. 목요일 날 잡으면 금요일이나 이쯤 가면 아마 좋은 고기를.
예, 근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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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이제 저희가 간 날이 월요일이었거든요.
예.
그래가지고 등심 위주밖에 안 나. 등심이랑 차돌밖에 없다고 하셔가지고.
아, 네, 네.
네.
근데 뭐 등심이면 말 다 했죠, 뭐.
아, 저 보이네요. 떡순 밑에 새우살이 살짝 살아 있었어요.
예. 사실 그 소고기는 좀 이렇게 등급이 낮으면 낮을수록 제대로 못 구우면은 거의 버리는 셈이 되잖아요, 맛이.
아, 그러니까 등급이 낮을수록 으, 으, 마블링 문제도 있고 이제 그 피나 이런 것도 이제 빨리 응고되고 막 이래서, 예, 그래서 좀 뻑뻑해지죠.
예, 마블링이 적으니까요. 예. 아, 예, 예. 예. 근데 저기는 뭐 이제 따로 이렇게 굽는 스킬이 필요하지 않아도 충분히 맛있는 고깃집이었습니다.
네. 아, 신났네요.
아유, 신났죠, 신났죠.
아, 고, 고기만 보면 신나요.
예.
아니,
네, 그럼요.
예.
소맥을 먹고 있어서 이제
네.
아, 아, 저거 저렇게
신난 겁니다.
마블링도 상당히 괜찮아가지고.
잘라서 구우면 안 되는데요.
한 번에 구워야 됩니다.
아, 그, 그, 아, 그, 아, 좀 아쉽네.
아, 결대로 잘랐기 때문에 상관없습니다. 예.
네.
아, 뭐 그렇긴 한데, 아, 그래도 좀 아쉽네요.
예. 저 이게 새우살 부분은 좀 나중에 먹고 싶어가지고. 예.
아, 네네, 알겠습니다.
그 질겨지니까 조금씩 먹으려고.
예, 그죠. 나눠서 먹는 거죠. 예.
네.
어떤 비주얼적 측면에서 좀 아쉽네요.
<laughs>
예, 아, 네.
아우, 예.
아, 째려보네요.
아우, 상당히 지금.
예.
예.
아, 근데 이제 저 소고기는
예.
예.
그 언제 먹어도 한우는 사실은 맛있을 수밖에 없거든요. 아, 저, 저 파채가 맛있더라고요.
파채, 네.
예.
왜냐면 저 파채가 간이 세지 않아가지고 그냥 저것만 이렇게 해서 먹어도 소금 대신에 계속 소금만 찍어 먹으면 물리거든요.
네.
아, 또 그런 것도 있죠.
<laughs> 예.
맞아요. <laughs>
맛의
예,
소고기는 약간 그런 게
다채로움을 위해서라도.
예, 예. 어쨌든 장기전을 위해서라도
예.
예.
저런 풀떼기를 좀 섞어줘야 돼요.
예.
예.
아, 그건 맞습니다.
예, 치를 얹어서.
등심. 예.
네, 어, 그 김치가 묵은지인데
아, 여기 김치가
예.
어, 굉장히 맛있었습니다.
맛있더라고요.
네, 진짜 맛있었어요.
맞아요, 맞아요.
예, 저 김치가, 김치가 큰 역할을
예.
네.
했어요.
그렇죠. 아우, 잘 뒤집었네. 아, 저거, 저, 저 자주 뒤집으면 맛이 없거든요. 어, 저 잘, 잘 뒤집었네.
네, 네. 딱 한 번에.
노릇노릇하게.
잘하셨어요.
예.
예.
이
<laughs>
아, 저거를 한 번에 두 조각씩 저렇게 먹으면 저 욕 먹거든요.
경우는 마블링 때문에. 예. 네.
원래 옛날에 한 잔에, 한 잔에 한 점이었어요.
부러, 부러우시면 따라 하시든가요.
네.
예.
<laughs>
저 된장찌개.
저는 아직 그 습관이 배 있어가지고 한 잔에 한 점.
예.
네.
재래식 된장. 예. 또 두부까지. 이게 단백질, 단백질의 향연이죠.
네, 맛있었습니다, 정말.
예, 동물성 단백질과 식물성 단백질.
내가 뭘 못 갖다 붙이겠습니까?
예.
맛은 있겠네요. 아, 이제 차돌.
아, 이제 차돌 넘어가셔야죠.
아, 차돌 나왔네요, 차돌.
근데 저 차돌이 잘 보셔야 되는 게 질에 따라서 확실히 달라요.
예. 그럼요.
예.
저게, 예.
어, 국물 부어버리
진짜 무슨 꽃다발 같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 차돌과 우삼겹은 사실 명확히 다르거든요.
예.
네.
그럼요. 아, 그새 또 사실 저 또 차돌배기는 또 이제 저거 뭐 김치찌개나 된장찌개 넣어 먹어도 진짜 맛있는 건데, 예, 고소해지죠.
기름이 많아서 그래요. 많아서. 네.
아니 술을 왜 자꾸 먹죠?
아, 저거 보시면 부모님이 참 마음 아프시겠어요.
네, 뿌듯해하실 것 같습니다.
아, 네.
그죠? 차돌배기는 어떻게 두 점씩 먹는 거 허용인가요?
잡히는 대로 먹는 거예요.
그죠, 그죠?
예, 차돌은 잡히는 대로 먹는 거예요.
얇으니까. 예. 야, 맞아. 생각해보니까 돼지까지 먹었군요. 예.
네.
예.
삼겹까지 구웠죠. 이게 소만 먹으면 물려요.
네. 예, 소는 한계가 있습니다.
예, 소는 저 차돌 먹고 나면 사실은 이제 끝이에요.
예.
근데 사실 저 삼겹살을 시킨 게 저 집 김치가 너무 맛있어서 돼지기름에 먹고
아, 맞습니다.
맞아요.
싶더라고요.
예. 제 기억엔 저날 저거 오겹이었던 것 같은데요.
오겹이에요, 오겹.
예, 오겹살이었습니다.
예. 껍데기가 살아있는 거 보니까. 야, 근데 소랑 돼지를 한 번에 즐긴 경우 사실 그렇게 많진 않은데
아, 거의 전날 그냥 고기.
고기 파티.
다음날 점심까지 배가 불렀던 게 이유가 있었습니다.
근데 먹을 땐 어쩔 수 없어요. 먹, 먹을 땐 먹어야 돼요.
예. 예.
국장님이 되게 오래 싸시네요.
예.
쌈을. 아, 고추까지 저렇게 넣어서 완,
예.
예.
완쌈을 하시기 위한.
예. 그러니까 치아를 커터기로 사용하셔서.
한 입만이죠.
예.
예.
아, 술을 안 주시니까 쌈이 들어가야지 윤활유가 들어가야 되거든요.
아,
네네네네네.
그럼요. 구리스 발라줘야죠.
네.
네, 윤활유. 아, 구리스는
<laughs>
예.
일본말. 예, 예.
아, 어째, 어쨌든요. 예.
예, 윤활유.
네, 옛날.
예, 윤활유.
예. 어, 만족하시는 표정.
<laughs> 네.
예. 아, 이제 속도가 줄어드는 느낌이 들어요.
아, 슬슬 이제
예.
예예예예.
저 때까지 그 속도로 먹으면은 진짜 큰일 나죠.
예. 아, 고 <laughs> 김치가 줄어들질 않네요. 예.
아, 저건 이제 제가 굽는 건데, 아, 저거가 방송에 나오면 안 되는데.
아, 또 이제 노하우가 있으시죠?
아, 이 비결.
네, 저 보통 가로로 잘라 먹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이제 가로로 잘랐을 때 그 결이 살아있어서 씹을 때 식감이 센데 저렇게 먹으면 굉장히 부드러워요.
예, 예.
저게 단점이 있어요. 귀찮아요, 한 명이. 고기를 저렇게 싸 먹으면 그 김치의 풍미는 풍미대로 느끼면서 고기의 식감을 더, 그러니까 원래 김치를 먹었을 때 식감보다 고기의 식감을 이렇게 더 느낄 수 있습니다.
예. 예. 그러네요. 그렇게 먹었을 때 저는 들기름에 볶은 김치 같은, 예.
예, 느낌이 그죠? 그러니까 되게 부드러웠죠.
예, 예, 예.
예, 되게 부드러운 맛이 나요.
상당히 맛있더라고요.
예. 아, 입 취했어요. 눈이 풀렸어요.
예, 살짝.
<laughs> 소부터 돼지까지.
네.
배 터지게 먹었습니다.
아, 배 터지게.
예.
소 내장탕에서 상당히 좀 감, 간복한 상태였기 때문에 기대하고 갔, 갔는데 역시 그 기대를 충족해줬고, 다만 아쉬웠다는 거는 제가 소 잡는 날을 모르고 갔다는 거.
예. 아,
그래서 다음에는 분명히 목요일이나 금요일, 아니면 이제 뭐 이 토요일 뭐 이럴 때 하면서 주말에 가봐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다른 좀 이렇게 특수 부위도 그때 가면 먹어볼 수 있지 않을까.
그쵸. 그렇죠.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들은 점심에 예, 그 한우 내장탕 드시러 꼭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선학역에서 삼백 미터 정도밖에 안 떨어져 있거든요. 아무튼 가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홍보대사를 자처하는 거 보니까 뭔가 뒷거래가 있지 않았나.
예. 예.
저희는 뒷광고 받지 않거든요.
예, 그죠, 그죠.
뒷광고 없거든요.
앞광고입니다.
인투가 가는 곳에 맛집이 있다. 인투TV 대놓고 피피엘 이십일 세기 홍성 한우 식당 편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